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K three는 완전히 새로워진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세단 시장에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AUTO CAR DREAM 채널에서는 이번 K three의 모든 매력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면 기아의 최신 디자인 철학인 Opposite United가 적용되어 날카롭고 역동적인 전면부가 눈길을 끕니다. 대형 tiger nose 그릴과 슬림한 full 엘이디 헤드라이트, 그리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프론트 범퍼가 스포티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측면부는 유려한 캐릭터 라인과 십팔 인치 다이아몬드 컷 알로이 휠이 조화를 이루며, 후면부는 새로운 형태의 rear combination 램프와 dual 머플러 팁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했습니다. 실내는 미래적인 감각이 살아있는 디지털 콕핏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full 디지털 계기판과 십이 점 삼 인치 와이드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연결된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운전자가 직관적으로 모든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최신형 유브오 커넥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무선 오타 업데이트, 스마트폰 원격 제어, 실시간 내비게이션 연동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을 제공합니다. 고급 나파 가죽 시트, 육십사 컬러 ambient light, 그리고 동급 최고의 뒷좌석 공간은 패밀리 세단으로서의 활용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스마트 공조 시스템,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무선 충전 패드 등 고급 사양이 대거 탑재되어 운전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Powertrain은 일 점 육 가솔린 스마트스트림 엔진과 하이브리드 모델이 제공되며 연비 효율성과 주행 성능이 뛰어나 장거리 운전에도 최적화되었습니다. 전자식 변속 다이얼과 drive mode selector는 운전자에게 최상의 컨트롤을 제공합니다. 안전 사양으로는 기아 드라이브 와이즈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등 첨단 주행 보조 기능이 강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K three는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닌 세련된 라이프 스타일을 완성해주는 프리미엄 세단으로 거듭났습니다. AUTO CAR DREAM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이 차의 다양한 주행 리뷰와 기능 테스트를 이어갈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